빠져 있는 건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
그리고 언니 관상도 보시잖아요. 관상도 보시잖아요.
네.
진짜 관상 보셔?
저희 셋 중에 남편 복이 제일 많게 생긴 관상은 누구일까요?
네.
남편 복이 제일 많게 생긴 관상은 누구일까요?
관상을 그럼 한번 볼까요? 자, 지금 우리가 남편을 보는 자리가 이마예요.
아.
네, 이마. 그래서 이마를 통해서 내 남자가 명예가 있을 거냐. 그 다음에 또 남편도 볼 수 있는 자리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마가 예를 들어서 높고 넓고 이렇게 볼록하게 나오잖아요. 그러면 나의 능력도 뛰어난 거고 내 남편의 능력도 뛰어난 거예요. 왜냐면 나는 그런 남자를 선택하려고 하거든. 지금 이서 씨의 경우에는 헤어라인 여기 부위를 봤을 때 얘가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예, 예. 그러면 순종형이에요.
오, 제가요?
예, 순종형이에요. 그래서 이마가 약간 좁은 분들은 이렇게 어느 정도는 순종을 하고 이렇게 좀 받아들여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남편의 의견이라든가 생각을 좀 받아들여주는 게 있어요. 남편의 능력도 올라가면서 나의 능력도 올라가요. 그래서 우리 이서 씨의 관상은 어찌 보면은 왕을 만드는 관상, 왕을 만드는 관상,
오.
왕을 만드는 관상.
오, 좋다. 너무 좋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머, 너무 좋다 이거.
보아 씨의 이마는 이마 굉장히 이쁘잖아요. 마찬가지로 이쁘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잔머리가 이렇게 뭐죠? 회오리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런 그 잔털을 갖고 있는 분들은 약간 이제 잘 가다가 한 번씩 욱 하는 게 있어요.
맞아요.
가운데 부분이 굉장히 예쁘게 잘 올라와 있어요. 그럼 이런 경우에는 나의 능력도 굉장히 커요. 나의 능력도 크고 내 남자의 능력도 크고. 예, 그래서 나도 한 능력 한다라는 이마가 돼요. 근데 그래서 뭐 남편을 무시하거나 누르는 건 아니고 이제 약간 동등한 입장으로 간다라는 거죠. 그래서 오히려 우리 보아 씨는 약간 본인이 우두머리가 되는 관상이다. 그러니까 사람을 이렇게 리드하는, 끌고 가는 힘이 있어요. 그래서 관리하는 힘이 있어요. 지영 씨 이마를 제가 봐야 돼요. 네, 이마야. 이마 봤을 때는 남편복 있는 관상, 그 다음에 본인의 능력도 굉장히 뛰어난 관상 이렇게 되고요. 눈꼬리가 약간 내려갔어요.
쳐졌어요.
예. 이 눈썹하고 눈의 자리가 그러니까 부부관계라든가 이제 가정을 보는 자리인데 눈꼬리가 내려가게 되면 가정의 자리가 눌려 있는 게 되는 거예요. 가정의 자리가 눌려 있는 게 되는 거예요.